여포는 강동의 호랑이라고 불리는 손견을 기습했다. 여포의 야성이 손견의 위험한 냄새를 맡은 것이다. 이미 여포의 무술은 사소한 계략이 통하지 않을 정도로 막강했다.
사소하긴 사소했죠. 기껏 해봤자 나온다는 계략이 그냥 총대장이 적의 본진에 돌격을 하는 그런 정신나간 계책이었으니까요.
손견을 무찌른 여포의 상대가 되는 것은 이제 유비뿐이었다. 생각해보면 유비와는 인연이 깊은
이거 근데 생각해보면 지금 여포 시나리오 상에서는 유비하고 인연이 깊어질 새가 없었는데.
천하를 걸고 싸우는 상대로서 조금도 약함이 없다.
네, 어쨌거나 마지막으로는 유비 토벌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스테이지니까 이제 또 여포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포 여기서 음... 자, 생각해보니까 지금 유비 토벌전에서는 어차피 관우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관우는 또 적토마를 타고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굳이 적토마를 타고 갈 필요 없이 저령을 타고 가면, 저령을 타고 가서 관우의 적토마를 뺏어 타면 저령과 적토마의 효과가 합쳐진 최강의 말이 탄생을 하죠.
너 같은 놈들이 나를 쓰러뜨릴 수 있을 줄 알았더냐?
자, 바로 이곳에 관우가 있습니다.
내 목은 내가 계략이었는데 좀 사태를 지켜보기로 합시다.
그리고 겁나게 세죠. 사실 이 스테이지가 어찌 보면 손견 토벌전보다 몇 배는 더 어려운 게, 손견 토벌전은 그냥 혼자서 닥돌한 적의 총대장 손견만 해주면 끝이었는데, 여기서는 유비의 오 호 대장군을 다 상대를 해야 됩니다. 심지어는 전부 다 강화가 되어 있어요. 거기다 여기서 관우하고 장비를 둘 다 잡으면 유비가 또 빡쳐서 달려오죠. 일단 관우 제거.
역시
자, 그렇다면 이제 적토마를 타고 가보실까?
대주마.
않군요.
실력이 정말 굉장하시군요.
적의 척후가 어스럽더군요.
일단 저 척후라는 애들이 잡히면 당연히 이제 적쪽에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을 만들게 되는데, 웃기게도 저 척후의 정체가 미방입니다. 형조에서 관우를 골로 보내버린 그 미방이요. 어찌 보면 캐스팅 참 제대로 했죠. 일단 여포 같은 경우에는 다인전에는 상당히 강한 편이긴 한데 <laughs> 정작 일 대일에서는 오히려 초손보다 약간 후달리는 기분이 들어요. 실제로 초손은 그냥 일 대일 상황으로 오면 바로 그냥 오 차지 띄우고 그냥 몇 대만 쳐주면 바로 적장이 훅 가는데, 여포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또 그런 식으로 적장을 순식간에 보낼 수 있는 기술은 없죠. 삼 차지가 여러 때리는 데는 참 좋다고 치더라도 한 명 대상으로 공격을 하는 데는 그렇게까지 좋은 건 또 아니거든요.
훌륭하시군요. 물리쳤다!
적군은 거짓 정보를 주고 풀어주었습니다. 이제 적은 혼란에 빠지겠지요.
애초에 저렇게 그냥 풀어주면 저기서 나오는 정보는 일단 한번 의심을 해봐야지 정상 아닌가?
부대는 무너졌지만 적의 정보를 얻었다.
네, 여기서 장비가 잡히면 그냥 즉시 하비성의 모든 문이 열리고 바로 그냥 유비를 상대하게 돼버리기 때문에 네, 그래서는 이제 원소 무쌍 모드를 플레이할 때하고 다른 게 없죠. 그러니까 이번엔 좀 더 시간을 들여서
폐하, 큰일입니다.
어떻게 진행을 되나 한번 봅시다.
적의 본진은 미끼 동쪽에서 대대야 공격해온다. 는 정보를 얻었습니다.
뭐라고? 동쪽의 수비를 강화하라!
그리고 여기서 잠시만 더 기다리면 이제 적의 두 번째 척후, 그래봤자 미방이지만 여튼 미방이 한 번 더 출연을 하거든요. 그 녀석을 잡고 나면 우리 본진에 복병이 출연을 합니다. 그 뒤로는 근데 어떻게 됐더라? 뭐 보면 알 수 있겠죠.
적의 척후가 어슬렁거리고 있군요.
자, 다시 출연. 근데 아까 뭐 거짓 정보라고 해놓고 진짜로 저렇게 동쪽에 부대를 다 모아두면 이거 어쩌자는 건데? 야, 누굴 속이려는 거였어 대체? 야, 속이, 속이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로 동쪽에 다 몰려갔는데요? 야, 진궁 너 계략 왜 이래? 계략이 진짜 뭔가 이상한데? 아니, 애초에 뭐 동쪽 수비를 강화시켜놨으면 뭐 성동 격서라고 해서 어? 뭐 하여튼간에 그런 식으로 다른 옆쪽으로 뒤치기 가는 것도 아니고.
법정! 물리쳤다!
살아남으려면 다소의 정보를 주자.
본인이 살겠다고 아군의 정보를 팔아먹는 바람직한 군인의 상.
풀어준다는 조건으로 적으로부터 정보를 얻은 복병이 있는 모양이군요.
하찮은 것들 없애버려라!
아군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또 후다닥 달려가서 복병까지 마저 해치워보죠. 장비는 맨 나중에. 이제 장비는 뭐 남은 사기도 없을 텐데. 자, 그리고 미방 때문에 들키게 된 적의 복병은 미축이었어요. 뭔가 꼭 블랙 유머 같은 느낌인데.
훌륭하시군요.
동생의 배반 때문에 미축은 스스로 자기의 죄를 청하기도 했었고, 하여튼간 그 뒤에 이제 빡쳐서 죽었다고 하죠.
물리쳤다! 적의 척추가 어슬렁거리고 있군요.
또? 이쯤 되면 이거는 쟤를 계속 내보내는 그냥 유비도 그냥 멍청한 거야.
이 녀석을 처벌하지 않아도 괜찮겠습니까? 상관없다. 살려줘라.
이 얼마나 인자하신 분인가. 이 목숨 당신의 큰 뜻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설마 있는데 진짜로 이거 미방이 지금 배신한 거야?
물리쳤다!
이게 뭐 칠 종 칠 금도 아니고 삼 종 삼 금인가요? 응? 그것도 미방의 대상으로? 자, 그래서 미방의 아군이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뭘 하면 되나요? 그냥 미방의 아군 되고 끝인가? 뭔가 이제 비밀 통로라도 알려준다던가 뭐 그런 게 있겠죠. 오, 잠입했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 대체 동쪽에 대부대가 몰려온다는 정보는 왜 흘렸는가? 뭐 일단 좀 더 기다려보죠. 오, 오.
미방, 배반이란 말이냐? 할 수 없다. 적의 총대장을 쓰러뜨려 적들을 노리자!
네, 그러던지 말던지 총대장, 총대장 여기 왔죠요, 뿌. 그리고 장비군 소멸.
관,
아, 이렇게 돼도 결국 유비가 강화되는 건 똑같은 모양이네요.
는 없다.
그럼 뭐 이렇게 되면 애초에 저거 미방 투항이고 뭐고 기다릴 필요 없이 그냥 처음부터 관우랑 장비 때려잡고 바로 유비 잡으면 되겠는데? 물론 이제 장비를 잡을 경우에는 조운과 마초가 지원군으로 오는 그런 이벤트가 또 있어요. 뭐 그래도 여기 문이 열리고 나서 장비가 죽으니까 지금은 위연이라던가 이런 증원군이 안 오는군요. 도대체 미방의 투항이 어떤 나비 효과를 일으켰길래 이렇게 된단 말인가? 자, 이렇게 해서
저
마지막적인 유비도 해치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포 무쌍 모드도 끝이군요.